이 시간 우리 단기선교 출정식을 갖습니다. Cuba 단기선교팀들, 또 파나마로, 또 Denver로 Grace Encounter 귀한 사역을 위해서 또 파송받는 귀한 우리 단기 선교팀들 향해서 손을 뻗어주시고 주의 성령님 역사해 주셔서 이번에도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시도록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걸어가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여 주여 주님 우리 아버지 파나마 단기 선교팀들, 아버지 하나님여 주여 주님 Cuba로, 아버지 하나님여 주여 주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여 주여 Denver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여 귀한 사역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여 주여 주님 우리 아버지 출발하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을 축복하시옵소서. 성령으로 주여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사역 사명을 감당하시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우리 아버지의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주님 우리 아버지의 귀한 사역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주님을 오가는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동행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래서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의 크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사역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두 손을 가슴에 모으시고 몸이 아픈 분들 아픈 곳에 손 얹으시고 오늘도 드린 예물 위해서 기도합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금요성령 집회에 불러주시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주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저희들 가운데 성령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의 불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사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단기 선교 파송받는 귀한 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Cuba로, 파나마로, Denver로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발을 내딛는 단기 선교팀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고 가는 여정 가운데 주님이 친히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그곳에서의 모든 사역 가운데 큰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모든 candidate들이 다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복음이 충만하게 전하게 하여 주셔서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역 지역마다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 사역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병약하거나 연약하지 않도록 하나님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일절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 주시옵시고 성령의 놀라운 능력에 붙들려 귀한 사역 감당하고 우리 선교사님들과 함께 동역할 때 그 선교지에 큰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인도 땅에서 단기 선교 사역하고 있는 우리 단기 선교팀들 기억하시고 그 곳곳마다 성령의 놀라운 역사하심으로 큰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단기 선교팀들 보호하시고 성령 충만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레이스 프리덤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candidate들이 큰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다 치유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또 비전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병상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우리 선교사님들 기억하시고 친히 만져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다가 답답했던 문제들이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마 중보기도 컨퍼런스와 GTD 198기에 성령의 강력한 역사하신 가운데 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을 정성껏 드리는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그 간절한 기도 제목들을 응답해 주시옵소서. 일천번제 기도를 응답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 일일이 기억하시고 그 간절한 기도 제목들, 특별히 사업장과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그 기도 제목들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지금 교육부에서 중고등부 캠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모든 자녀들이 다 성령 받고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산장에도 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습관들이 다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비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육부에 큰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베푸시는 좋으신 하나님, 전 세계 방방곡곡 우리를 대신해서 나가 사역하고 있는 우리 GMI 선교사님들, 또 우크라이나 땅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역사하사 그 땅에 전쟁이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우리 선교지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밤도 풍성한 은혜를 주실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